건강하게 오래 오랫동안.
오래.
지내자.
살아있자.
하트 한번 해주고, 이렇게 한번 해주고, 됐습니다. 자,
Change, change.
Change.
이제
예. 예, change, change. 요,
오케이, 바리.
아, 이게, 이게 뭐였지?
아,
요거, 사랑, 애정, 애정.
이거 뭔데?
Love, 사랑, 사랑.
사랑, 사랑은 뭐,
야, 승우가 결혼하자, 이걸로.
어?
승우가 결혼하자. 우린 장가 갔으니까.
승우가 장가 가자.
승우가 행복하자 해줘라며.
당신 유미 행복한데? 왜?
자, 빨간색 건강, 빨간색 뒤에는 주황색입니다. 오케이.
아, 자,
장가 가자.
아, 예.
건물, 건물,
건물주, 장가 가자.
건물주다. 시가 십오억짜리.
뭐?
자, 돌리고. Change.
체인지 또? 뭐래?
체인지.
그 다음에 돈, 돈. Change.
아,
Change. Change. 니는, 니는 임원 돼야지. <laughs> 임원 돼야지.
아, 저,
아, 그, 직,
요거, 이게 취업이가?
사랑, 어,
이거, 중태야, 중태야, 이사대자.
취업 다시 할까?
이사대자, 임원대자. 이거 뭐였지? 파란색이 뭐였어요?
취업, 취업. 취업, 취업, 취업.
취업, 취업. 회사 가야 내가
취업은 뭐,
확실하나? 아, 중, 중태야, 이사대야,
희망, 꿈, 내,
내, 내, 내, 내, 내 정도.
임원대자. 니가 임원 되기 제일 빠르잖아. 부장인데. 중태야, 임원대자. 아, 네네. 아, 그래. 오래 벌어야지, 그래.
야, 여기다가, 건강 불에다가, 와이프 이름, 이름 다 적자.
아, 그래.
손이 너무 많이 넣고, 하루 다 적자.
마- 마지막에, 마지막에 뭐지? Change.
아,
Change.
체인지, 체인지.
이게 뭐지?
머니? 머니.
상관없다, 괜찮아. 이름, 이름 다, 다 적자. 다 적자, 여기, 여기다.
이거.
돈 무슨 상관있나?
그래. 너는 상관이?
자, 자, 간다.
아.
내일부터 준비. 하루에 다녔는데 작은 게 알았지?
자, 풍왕. 뭐지?
윤, 윤선.
윤선. 그 다음에,
너 그냥 내 것만 써라.
아니다.
왜?
어머니, 어머니 얘기해봐라. 동생이 뭐지?
경, 은,
경은이.
아, 경원이 맞다. 어머니도 적어라. 다섯 다 찍다.
은, 진짜.
순.
행복하자. 행복하자로 하자. 행복하자. 돈이 뭐가 중요하나? 행복해야지.
중요하지. 정말 중요하지.
아, 그러지 마라. 자본주의에 이게 물들은 새끼, 이거 진짜. 건물주, 건물주.
가자.
정말 중요하다.
됐다. 이거, 이거 보이나, 진짜.
피시!
와우. 오케이, 오케이, 잠깐, 잠깐.
아니, 아니, 우리 사진을, 사진을, 사진을 찍어 보고 해야지.
아, 네, 네 명 다 찍는데.
아, 내면.
돌리고, 돌리고. 자기 나와야 되지.
아니.
아니, 뭐냐? 돌려.
화이팅!
화이팅! 자, 가자, 그거.
야.
출발.
찍었다.
와.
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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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나, 지금 계속?
찍고 있다, 지금.
이게 찍어주세요. 동영상.
오케이. 오케이, 밑에 잡아, 밑에, 밑에 잡아, 밑에 잡아. 오케이, 여기 보고 동영상 안녕하세요. 아, 준비 하나, 둘, 셋, 놓으세요. 오케이, 여기 동영상 아니요, 바이바이.